부족한 저를 이렇게 귀한 은광교회 제직헌신예배 강사로 불러주신 우리 목사님과 우리 당회원 장로님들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우리 동신교회 임하셨던 복이 은광교회에도 자자손손 임하기를 소원합니다. 이 발터 베냐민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분은 본래 재벌집 그 장남입니다. 그러니까는 칼 포퍼 같은 경우는 재벌했다가 나중에 집안이 기울어지죠. 뭐 그런지 않고 이 베냐민 같은 경우는 계속 부를 관리했던 그런 집안이었어요. 그런 복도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런 집안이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그 환경 여건 이렇게 좋은 상황 속에 고민이 있었습니다. 역사의 방향은 어느 쪽으로 흘러가나, 어느 쪽으로 흘러가나. 이 원래 힘들고 어려우면 항시 사람들은 역사의 방향이 어느 쪽으로 흘러가는가에 관심을 갖곤 합니다. 아까 보니 우리 서계 집사님께서도 기도하실 때 주변은 계속 그렇게 될 것이라고 하는데, 사실 영원한 본향을 향해 가는 순례자인 우리들 역시도 항시 잊지 말아야 될 것이 환경 여건이 어느 방향으로 가느냐 하는 것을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 발터 베냐민이 보기에는 인류 역사는 빛을 향해 가는 일보다는 어둠을 향해 가는 파국으로 치닫는 역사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근데 그게 일부분 성경적으로 맞아요. 왜? 말세 지말이 될수록 점점 세상은 어둠의 역사가 짙어가기 때문에 빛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드디어 재림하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우리 제직들이 섬겨야 되는 교인들은 교회 밖에서는 어둠이 파국으로 치닫는, 어둠이 지배하는 세상에서 정글 같은 삶, 처음엔 먹히고 뭔가 된다 싶어도 보장할 수 없는 정글 같은 세상 살다가 교회에 오는 겁니다. 그럼 그분들을 우리 제직들이 섬겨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적어도 제직되신 분들은 교인들이 그런 세상 살다가 파국으로 치닫는 세계 역사 속에서 힘들어하는 그들이 안식처로 교회 오기 때문에 교회는 쉼이 있는 엘림, 오아시스 같은 그런 곳을 만들기 위해 참으로 노력하고 애를 써야 합니다. 자, 이것은 여러분이 잘 아는 내용이에요. 그러면 그들을 섬겨야 되는 제직인 나는 누구입니까?
제직이다. 제직인 나는 누구인 것입니까? 보통 사람들은 그래요. 남들로부터 좋은 칭송 듣고 아, 훌륭한 제직이셔 이러면 되는 줄 알아요. 근데 문제는 그건 본인 이야기고 남들 이야기지, 하나님은 그런 것에 요만큼도 기본 가치를 매겨주시지 않고 그런 것은 하나님 마음에 합할 때 플러스 알파로만 작용하지 그 자체는 큰 의미가 없는 겁니다. 미국에 계신 어느 형제님 이야기입니다. 양심선언이에요. 토요일 아침 전날 마신 술 때문에 속은 메스껍고 눈이 퀭한 상태에서 거울에 비친 나 자신이 매우 낯설게 느껴졌다. 내가 어쩌다 이렇게 되었을까? 나는 누구란 말인가? 오랫동안 나는 사람들을 속이며 살았다. 사람들은 나를 좋은 사람이라고 말했지만 실제적으로는 반쪽짜리 진실 가지고 내가 전부 그런 것이냐 남을 속이는 지능적인 거짓말쟁이에 불과했다. 나를 높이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교묘하게 깎아내리는 교활한 인간이었다. 내가 이용할 가치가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는 본능적으로 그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아주 민감해 하면서 그들을 바라보면서 그들의 비율을 맞추고 좋은 인상을 주려고 최선을 다하며 살아왔다. 그건 뭐예요? 하나님 인정하시는 삶입니까? 남들로부터 아무리 인정 많이 받았어도 그건 아니지요. 그건 내가 아니지요. 제직으로서의 내가 아니지요. 주변 사람들로부터 좋은 평판 많이 들었다고 할지라도 나답지 못한 제직으로 교회 생활했다면 그건 하나님은 인정해 주시질 않죠. 아무리 수십 년 교회 재직을 하고 주변 사람들로부터 인정받았다고 해도 그저 그들 비유 맞추면서 그들에게 점수 따면서 했던 거라면 주님은 여러분, 주님 앞에 섰을 때 나는 너를 모른다 그러지 않겠습니까? 내가 누구인가, 그것부터 신경 써야 됩니다. 분명한 것은 나 자신에 대한 주변 사람들의 평판이 진정한 내 모습을 보장해 주는 게 아닙니다. 그저 그들의 평가를 반영시킬 뿐인 겁니다. 물론 우리 믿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편지요 하나님의 대사이기 때문에 더불어 살아가는 세상이기에 교회의 다른 형제자매의 시선에 신경 쓰는 것은 인간의 도리입니다. 다만 하나님께서 나를 제직으로 세우신 이유, 그걸 놓치면 아무런 소용이 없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 내가 누구인지를 알아가려면 나를 창조하신 성자 하나님으로부터 인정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왜? 그분이 우리의 믿음의 주요, 우리의 믿음을 온전케 하시는 분이기에 우리가 교회에서 제직으로 섬긴다고 하는 것은 믿음으로 섬기는 거 아닙니까? 그럼 믿음의 주요, 믿음을 온전케 하시는 그분이 나를 인정해 주셔야지요. 그런데 안타깝게도요, 많은 교인들 보면 주님을 가까이 하며 섬기기보다는 주님을 가까이 하면서 섬긴다고 하는 사람들을 더 가까이 하는 거예요. 좀 말이 어렵나요? 아니, 주님을 가까이 하는 게 아니고 남들로부터 주님 가까이 하는 사람이야. 그 사람을 더 가까이 하면 내가 잘하는 줄 알아요. 그럼 뭐예요? 주님보다 주님을 가까이 한다고 평가받는 그 사람이 주님보다 더 높고 권위가 있다는 말입니까? 그러면 혹시 인터넷이나 카톡방이나 동호회 모임이나 지인들끼리의 모임을 통해 그 정보를 제공한 사람들이 선호하는 그런 교회 생활 해놓고는 나답게 교회 생활했다고 말해야 되는 겁니까? 그건 내가 한 게 아니지요. 그저 동호회 사람들, 만나는 사람들, 주변 사람들이 말하는 그걸 내가 대신 꼬북 노릇하면서 주님의 지체가 아니고 그 사람들의 하수인 역할하며 교회 봉사한 거죠. 주님 이걸 인정해 주실까요? 나는 누구입니까? 유명인사나 베스트셀러 작가의 사상대로 살면서 소위 그들의 추종자로 살아가면서, 아, 나는 어떤 책의 저자, 아, 유명인사 아무개의 모습, 아니 그렇게 하고 교회 생활했다고, 그게 올바른 하나님 인정해 주시는 겁니까? 어떤 부분은 그렇게 하겠지만 적어도 그랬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이 인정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개런티해 주는 것은 결단코 아니라는 겁니다. 그것들은 참된 내 인생을 위한 자료에 불과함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나답지 못하게 교회를 섬겼다면 하나님은 나의 그동안 수고하고 노력하고 심혈 기울이고 심지어는 희생까지 했던 것도 주님은 모두 모른다. 나 너 모른다. 또 내 지체가 아니고 네가 아는 지인들 따라 그대로 한 거잖아. 내가 그것까지 알아줘야 되냐? 그러시지 않겠습니까? 생활 영성도 그렇습니다. 이 살다 보면 이런저런 중요한 일들을 만나게 되고 어떤 선택을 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럼 그 일을 하게 되면 때로는 칭찬받기도 하지만 어떤 때는 오해받기도 합니다. 근데 중요한 건 그거예요. 내가 오해받고 안 받고가 아닙니다. 적어도 제직이라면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함께 내가 못 박혀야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보는가 그거 신경 쓰는 그 순간부터 그분은 제직으로서 문제가 있는 거예요. 왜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가지고 교회에서 일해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평가에 민감하기 시작하면 그건 곤란합니다. 적어도 은광교회 제직 정도 되면 그런 단계 넘어서야 합니다. 우리는 그런데도 남들이 내가 기도하며 주님의 인도하심 따라 해놓고도 평가 따라 웃었다 울었다 이맛살 찌푸렸다 막 하하호호했다, 적어도 그런 맘먹으로 새 제직하는 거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내가 내린 결정에 대해 남들의 평판이 어떠하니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나는 하나님 앞에서 나답게, 제직 세우신 하나님 앞에서 나답게 희생하고 섬기고 봉사했느냐, 그게 중요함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요, 우리보다 참으로 힘들고 어렵게 우리하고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어려웠던 초대교회, 그 초대교회가 기틀을 다지도록 했던 게 초대교회 교부들이잖아요. 그래서 초대교회 교부들은 그렇게 열심히 헌신적으로 하면서도 항시 내가 누구인가, 내가 누구인가 하는 것을 고민하며 그 일을 감당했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 내가 누구인지를 가장 잘 알았던 사람 가운데 한 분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세례 요한입니다. 이 복음서를 보면 세례 요한은 분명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주목의 대상이었습니다. 사실 세례 요한은 어디 가나 스타였잖아요. 그냥 단지 스타가 아닙니다. 그가 갔다 하면 사람들이 떼거리로 몰려드는 슈퍼스타였습니다. 어느 정도 슈퍼스타인지 비록 전설이긴 하지만 공주마마께서 그야말로 짝사랑했던 그런 슈퍼스타였습니다. 게다가요, 이 보통 슈퍼스타 아니에요. 중국 같은 경우는 아무리 슈퍼스타라고 해도 중국 공산당 정권 눈밖에 나면 하루아침에 어떻게 된지 모른다 그러는데요. 그런 중국보다도 더 심한 독재 정권이었던 헤롯도 민란이 일어날까 봐 세례요한은 함부로 하지 못할 정도로 엄청난 슈퍼스타였습니다.
게다가 이 세례 요한은 꽃미남도 아니었어요. 얼마나 인상이 투박했는지, 복장하고. 그런데도 요즘 말로 비바 요한, 비바 요한 이러면서 대단했던 사람입니다. 그런 상황이었기에 유대인들은 세례 요한이 바로 메시아라고 생각했어요. 누가복음 3장 15절, 모든 사람이 요한을 혹 그리스도신가 심중에 생각하니. 이건 몇 사람만의 생각이 아닙니다. 하도 많은 사람이 생각했기에 그때 당시에 산헤드린, 요즘 같으면 정부 국회 합동조사단을 꾸려가지고 한번 알아보라 할 정도입니다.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어 네가 누구냐 물을 때에, 엄청난 사람이었어요. 이 정도 되면 어떻게 했겠어요? 좀 우쭐대기도 하지요. 또 그런다고 해서 그 정도는 우리가 또 뭐 귀엽게 봐줘야 되지 않겠어요? 여러분을 보고 주변 사람은 뭐라고 평가하나요? 자, 생각하셨습니까? 세례 요한은 이렇게 말합니다. 요한이 예수님께 말려 이르되 내가 예수님에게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예수님께서 저에게 오시나이까. 야, 슈퍼스타가, 당시 예수님은 무명이었잖아요. 그런데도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어떤 상황에서 어떤 사람을 만나도 어떤 평신도를 만나도 제직들은 이래야 됩니다. 나 자신을 잊으면 안 돼요. 이게 어떻게 가능했냐 그러면 요한은 자기 자신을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라 그랬습니다. 소리라고 하는 말 알지요? 여러분 휴대폰 갖고 계신가요? 그 폰이라고 하는 말이 그게 헬라어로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라고 하는 말입니다. 소리. 그러면 여러분 휴대폰이 뭐예요? 자, 여러분 오늘 피곤할 텐데 제가 이렇게 질문에 답하신 분은 조금 졸음이 사라질까 봐. 여러분 휴대폰은 휴대폰이 알아서 말해요. 여러분이 말하는 것만 저쪽으로 전달해 줘요. 아유, 우리 베델은 똑똑한데 이분들은 무슨 말인지 피곤하셔서 모르시는가 봐 답변을 안 하시네. 여러분, 소리라고 하는 것은 말이 아닙니다. 소리는 말 그대로 마이크처럼 말하는 사람의 것을 옮기는 것에 불과합니다. 휴대폰 역시도 자기가 말하는 게 아니고 말하는 분의 이야기를 전달해 줄 뿐입니다. 요한이 그랬다는 거예요. 나는 말이 아니다.
내 생각, 내 사상, 내 소견을 닮은 말을 하는 게 아니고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다. 내가 메셔야 되는 예수님의 말만 옮기는, 하나님의 말만 옮기는 그런 소리라는 거예요. 여쭤봅니다. 여러분, 제직 섬기시면서 소리이셨습니까? 말이셨습니까? 나의 주인이신 주님이 말하는 소리 옮기는 재직이셨습니까? 아니면 예수님 뒷전에 놓고 여러분의 소리, 여러분의 생각을 그야말로 이렇게 토해내는 그런 섬김이었습니까? 사도 바울 고백도 비슷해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나는 죽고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산다고 하는 말씀의 의미를 좀 더 구체적으로 한번 알아볼게요. 제가 우리 방송실에게 그림 하나를 보여달라 그랬는데 잠시 보여줘 보실래요? 그 작품 저거 보이셔요? 저거 보고 끔찍하다고 보시면 안 됩니다. 저것은 알베르토 자코메티라고 하는 분이 그 만든 청동 조각상인데 제목이 걸어가는 사람입니다. 걸어가는 사람. 저게 한 얼마 정도 할 것 같아요? 아이고, 제가 물어보니까 한번 해봐요. 뭐 50억? 혹은 뭐 100억? 얼마 정도 할 것 같아요? 50억, 100억. 저는 여러분 담임 목사 아니니까 그저 편하게 하셔도 뭐 손해볼 거 없잖아요. 저건 약 1억 4,130만 달러, 약 1,600~700억에 팔린 작품이에요. 저게 왜, 아이고, 그렇게 또 웃으시니까, 아니 목사님 말 같지 않은 말 하는 것 같아요, 그러는 것 같아서 내가 조금 어색하려고 그러는데, 저게 현대인들이 그만큼 인정해 주는 겁니다. 저것의 내용은 그런 거예요. 인간들은 물질적인 거칠애로 둘러싸여 있지만 겉에 두덮인 허위와 유선을 제거하고 없애버리면 가느다란 철사 한 가닥으로 표현될 수 있을 만큼 앙상한 모습을 지닌 연약한 존재임을 드러낸 작품으로 인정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믿는 사람이건 안 믿는 사람이건 저 작품을 보면서 그렇지, 내게 있는 껍데기 다 벗겨내면 나는 철사처럼 앙상하고 누가 살짝 건드리면 넘어질 수밖에 없지. 저걸 표현한 작품입니다. 주변에 그런 분 안 보세요. 그렇게 재벌이었는데도 앙상한 거 남았을 때 누가 밀어버리면 추락해가지고 극단적인 선택하잖아요. 그렇게 잘 나갔던 정치 실세였다고 하는 분들도 이것저것 벗겨지고 저 앙상한 모습이 있을 때 어떤 바람이 불어버리면 그저 쓰러져가지고 극단적인 선택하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저 작품에 중요한 것은 걷는 겁니다. 저 앙상한 모습의 사람이 걷는 거예요. 걷는다는 게 뭔지 아십니까? 이것은 제가 캐치한 아이디어는 아니고 서울대 그쪽 담당하는 분의 그 말에 힌트를 얻어서 말하는 겁니다. 사람이 걸으려면요, 한 발은 고정시키고 한 발이 앞으로 가야 돼요. 그래요, 안 그래요? 왜? 빨리 댁에 가고 싶어요? 제가 50분까지 끝나면 될까요? 예, 목사님이 여러분 빨리 보내랍니다. 7시까지 끝내도록, 7시 50분까지 끝내도록 해볼게요. 그럼 여러분 보세요. 한쪽 발은 고정돼 있다고 하는 얘기는 이미 밟은 과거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한쪽 발에 공중에 있는 발은 어느 쪽으로 갈지 결정을 해야 됩니다. 그건 미래 일입니다. 그러면 내가 현재 한쪽은 발을 디디고 있고 한쪽 공중에 있고 어디로 갈지를 결정한다고 하는 사건은 과거, 현재, 미래가 함축된 거예요. 그게 걸음입니다. 이게 걷는다고 그저 걷는 건 아니죠. 무릎의 역할도 필요하고 버티는 힘도 필요하고 근육도 필요하고 그러겠지요. 이 얘기하려고 그러는 겁니다. 여러분, 제직으로서의 행보가 올해 어떻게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까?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그러면 제직인 나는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나의 주인이신 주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내 행보를 결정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소리가 너무 적네요. 그래야 하나님이 기뻐하시죠. 그래야 하나님이 우리를 온전히 인도해 주시지 않겠습니까? 본문에 있는 세례 요한이 그렇게 살았던 거예요. 그럼 제가 또 하나 여쭤볼게요. 여러분들이 세례 요한처럼 늘 내가 소리로만 살기가 쉬워요? 쉽지 않아요?
어려워도 그렇게 큰 소리로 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게 쉽지는 않아요. 그래서 영국의 16세기, 17세기 그 영국의 청교도인들이 고민했던 책이 있습니다. 제목이 흐트러짐이라고 하는 우리나라 말로도 번역된 책이에요. 이 경건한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개신교 신앙을 이렇게 지키려고 노력했던 이 자기네들이 보기에 너무 온전히 주님께로 헌신하고 예배드리는 것도 쉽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그 책이 나오게 된 배경인 겁니다. 우리 목사님은 안 보셔도 됩니다. 제가 하나 우리 앞에 계신 분들께 여쭤볼게요. 저는 안경 쓰신 분이 참 좋아요. 저도 안경 써가지고 안경 쓰면 왠지 모르게 엘레강스해 보이고 뭔가 지성인 같이 보이지 않습니까? 그래도 제가 자매님이라 얘기하면 댁에 가서 무슨 일 벌어질까 봐 혹시 우리 앞에 계신 분 아무나 답변해 주세요. 예배 처음 드릴 때부터 마칠 때까지 딴 생각이 하나도 안 들고 온전히 주님만 바라보면 나는 예배한다 하는 분이 있으면 손 들어봐 주십시오. 목사님 보세요. 한 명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게 우리 인간의 실존입니다. 우리에게는 죄성이 있어요. 사탄 마귀가 우리가 온전히 예배드리는 거 가만 놔두지 않습니다. 갑자기 가스불 켰나 안 켰나, 아니 내내 멀쩡하다 왜 설교 들을 때 그 생각이 나냐고요. 갑자기 은혜스러워지는데 드라마에 누가 오버랩 돼가지고 오늘 저녁에 집에 가면 그 드라마는 어떻게 될까 그 생각이 들고, 갑자기 누가 미운 사람이 생각나고 이러는 거예요. 그건 우리 인간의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것은 어거스틴이나 루터가 말했던 것처럼 길거리 가다가 새가 우리 머리 위에 새똥 싸는 거와 똑같아요. 그럼 그건 빨리 털어버리면 되는 거예요. 중요한 건 뭐냐? 그때그때마다 내가 다시 마음 추스리고 주께서 원하시는 그 길을 걸어가면 되는 거예요. 내가 제직으로서 주께서 원하시는 온전한 이런 섬김을 가져야겠다. 그래도 안 될 때가 있어요. 안 되는 거 정당화시키면 안 돼요. 아, 내가 또 이랬네. 혹은 빨리 몸을 추스리고 주께서 원하시는 그런 모습으로 가야 돼요. 그 대상이 누구냐? 본문에 있는 우리 예수님이신 거예요. 우리 예수님 본문에 보니요, 세례를 받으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세례 받으셨다. 그건 엄청난 이야기 아닙니까? 왜 이게 엄청난 거예요? 세례가 뭡니까? 세례는 죄인이 죄사함 받았다고 하는 것을 공식적으로 시인하는 그분들에게 주는 게 세례잖아요. 예수님 무슨 죄인입니까? 아니잖아요. 근데 왜 세례를 받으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죄사함 받으시고 세례 받으신 것은 무슨 죄사함 받고 그래서 세례 받았다 이렇게 하면 안 된다니까요. 그럼 왜 예수님 세례 받으셨어요? 모든 의를 이루시기 위함이라고 본문은 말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주님의 제자는 우리도 의를 이루기 위한 제직의 섬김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의를 이룬다. 말씀이 종횡무진하는 교회가 되도록 제직인 내가 존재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야, 저분은 저렇게까지 안 해도 될 뿐인데, 야, 저렇게 예수님을 닮아가네, 이런 소리 듣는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제발 모든 의를 이루기 위해 내가 낮아지고 낮아지는 겁니다. 물론 교단 헌법에 의하면 장로님 늘 또 말씀을 가르치는 장로인 목사와 협력하여 치리해야 하고 항존 직분자들도 목회에 협력하여 말씀이 달리도록 하는 건데 정말로 그래야 돼요. 예수님의 말씀이 달리도록 우리가 섬겨야 합니다. 그게 바로 주님의 의를 이루는 겁니다. 성육신하신 말씀이 달리되 장소를 초월하여 말씀이 달리고 시간을 초월하여 장소와 시간을 넘고 넘어 오늘 코로나19 후유증이 있고 주변 구청 이런 것으로 인해서 힘들어하는 그런 상황이라고 해도 우리는 오히려 그러기에 말씀이 달리도록 해야 돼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여기서 이 모든 의를 이룬다라고 하는 요 단어가요, 의라고 하는 단어는 어떤 단어일까? 좀 신구약 이렇게 관통하는 것은 뭘까 싶어서 이 예수님 믿는 유대인들을 위한 히브리어로 쓰여진 그 신약 성경이 있어요. 그것을 보면 여기에서 의가 최대크입니다. 즉 하나님과의 관계성 속에서의 의를 포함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남들 눈치 보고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그것 때문에 받으신 게 아니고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사명을 감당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헬라어 성경을 라틴어 벌게트 성경으로 번역했던 사람이 제롬이라고 하는 교부거든요. 그럼 여기에서 의라고 하는 것은 율법적인 의와 깊은 관련이 있다라고 말해요. 그럼 율법적인 의를 말하려고 그러면 이것을 세례와 연결시키니 출애굽기로 가봅니다. 출애굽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너는 물두멍을 롯으로 만들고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 그 수족을 씻어 죽기를 면할지니 이는 대대로 영원히 지킬 규례니라. 그러니까 율법에서는요, 제사장이 성소에 들어가기 전에 이 물두멍에서 깨끗이 닦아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그냥 아무 일도 못하고 그냥 죽음을 맞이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예수님은 뭐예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알려주신 거예요. 우리가 주께서 원하시는 그런 삶을 살려면 먼저 내가 의를 이루기 위해서 나 자신을 깨끗게 하는 그것부터 해야 주님이 우리의 섬김을 의롭다 인정해 주시는 그런 섬김이 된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 잊지 말아야 될 게 그거예요. 항시 항시 주님은 나를 어떻게 보실까? 주님은 나를 인정해 주실까? 이걸 먼저 신경 써야 됩니다. 이것부터 신경 쓰면서 한번 올해 교회 생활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여러분의 섬김이 될 줄 믿습니다.